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할 컨텐츠는요, 일단은 지금 현 시점에 이 캐릭으로 보스를 전부 다 잡으면 얼마나 벌 수 있는지 한번 제가 checking을 해볼 거예요. 설마 지닐라 못 깨진 않겠죠? 지닐라 잡고 그 다음에 노블이 만약에 남으면은 이제 노블로 잡을 수 있는 이제 루시드 그런 것들 잡고 이제 스우 데미안 잡고 그런 식으로 보스 운영을 할게요. 오늘 칠흑 먹었으면 좋겠다. 저번에 이거 컨텐츠 찍었는데 칠흑 나왔었잖아. 이번에도 왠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해요. 네, 저 마스터, 마스터를 딱 했어요. 말렙했어. 음. 블링크 당연히 마스터 했어요. 유도컨. 캐놀스의 꽃은 유도컨. 오케이. 한번 공격 피해주고요.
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나스 못 피해. 일로와. 아, 보스 안 보여. <laughs> 하나도 안 보여. 제발. 오케이. 이렇게 유도하고 맞아주고 피해주고.
날 놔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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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독가 했다 이거. 아, 아, 이거 뭐 키, 키 이동 안 된다. 잠깐만!
멈춰!
아, 씨, 미친. 아, 이거 죽도록, 죽어도 풀게요, 그냥. 안 돼, 이거. 어, 뭐야? 아! <laughs> 야, 실화냐? 야, 사고 났다. <laughs> 원래 지닐라는 잡을 생각 없었어요. 이거 오늘 고급 먹으러, 아, 거국 먹으러 갈라 그랬어. 아, 해도 없어도 잡을 수 있어. 아, 야, 잠깐만. 자꾸 적응이, 어, 야, 잠깐만. 이거나 에바지? 아, 진짜. <laughs> 일 박 이 일 컨텐츠로 전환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곧 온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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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와! <laughs> 끊어쳐야 되나? 아, 진짜 운석을 어떻게 할, 오, 아, 제발, 똥땡아! 아, 아, 운석 진짜 돌아버리겠네, 정말. 집중을 해야겠다. 일대카 깰 수 있나?
아우, 내가 이런 보스한테 빡 집중해야 돼? 아, 진짜 짜증 스트레스 받는다 진짜. 심지어 아케이시에도 X 떴네. 아, 진짜. 루시드는 뭐 진짜 껌이니까 이제 이거는 좀 적당히 해도 되긴 해. 오호. 오케이, 컷 컷 컷. 극딜 턴테 진짜 이번에 bind 먹히나 한번 확인해봐야겠다. 자, bind 멈추나? 한번 보자. bind 멈추나? 오케이, 바로 멈춥니다. <laughs> 아, 이게 보스지. 오케이, 이제 cannonball 누수 없습니다. 야, 이러면은 겁나 빨리 잡겠다 루시드. 야, 뭐야 이거. 이 페이지 이렇게 피 달아도 되는 거야? 날려놓고 잠깐만. 디버프가 그거네, 쿨이네. 이렇게 하고 이거 하고 아이씨엠 날리고. 자, 디버프 좀 걸어둡시다. 아이, <laughs> 뒤로 굴러가는 거 실화냐? <laughs> 뭐가 나왔어? 음, 오케이. 가운데 빨리 넘어가고 싶다. 오케이, 넘어가고. 뭐 저 바닥에 깨져있는 이펙트 뭐예요 저거? 저거 왜 생긴 거지 보니까? 아, 색이야. 오, 잠깐만, 나 소환수 깔아놨냐? 와, 조졌다. 안돼! 잠깐만, 나 무적 없잖아. 해도도 없어. 제발. 또! 아! <laughs> 구사일생컨 실패. <laughs> 아!
홍영기 이천 원 미션 추가 윌 삼 패 노코 코볼 클리어 이만 원 추가.
그거, 그거 안 될걸요 근데? 와, 이거 가능해? 피가 안 깎여. 아니, cannonball이 없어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이거 되냐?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딜 모자라 모자라. <laughs> 야, 너무 약해. 오케이, 아직 남았어. 무적으로 한 번에 가겠습니다. 게이지 한 번에 다 쓸 거예요. 제네시스 쓰면서 가능할 듯? 리레도 있어. 오케이.
오케이, 컷! 미션 인정하시죠? 아, 근데 템 실화냐? <laughs> 오케이. 아, 잠깐만 잠깐만. 안돼! 블링크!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어, 야야야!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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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급했네. 오케이. 루칸바 떴냐? 아니야, 세이버야? <laughs> 야, 진짜 보상다운 보상들이 나오네. 음, 막이나 뜰 것 같아. 데미안 이번에는 템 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.
야, 축하한다.
<laughs> 아이, 똥템 맞뜨네. 똥템 맞떠 진짜. 아유. 하나, 둘, 블링크! <laughs> 나 숨바꼭, 숨바꼭질 가능. 나 어디 있게.
어머, 안녕하세요.
나 어디 있게. <laughs> 블링크, 오케이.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. 방금 블링크의 효율 보셨죠? 아이씨비엠으로 씹어주고 심볼 쓰고 갑시다. 아무것도 안 떴냐? 보스 수입 정말 너무하네. <laughs> 자, 팔억 구천이 벌렸는데 핑크빈 잡으면 나오는 보상이 이백이십인데 앱솔랩스가 삼백이에요. 보상 개편이 시급한 것 같아요, 제가 느끼기에는. 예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들 고생하셨고 내일 뵐게요. 다들 바이. 오케이.